서구에서 불고 있는 수행 열풍. 미국의 학교에서 명상이 유행하고 있다. 명상이 학생들을 변화시키고 있다. 볼티모어의 한 학교에서는 체벌 대신 명상의 방으로 보내도록 교칙을 바꿨다. 이후 아이들의 행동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
I just start to feel really happy because I got that meditation.
Inhale and up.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한 문제학교가 명상 수행의 힘으로 탈바꿈하고 있다. 비시타시온 밸리 중학교는 살인사건과 마약으로 상당히 문제가 많은 지역에 있는데 이천칠 년에 미국 공립학교 가운데 처음으로 침묵의 시간이라는 명상 프로그램을 도입하여 큰 효과를 보았다. 처음엔 효과가 있을지 반신반의했던 드리스콜 교사는 학생들이 더 행복해 보인다. 공부도 더 열심히 하고 집중력도 좋아져서 가르치기가 수월해졌다. 아이들이 교내에서 싸우는 빈도가 급격하게 줄었다며 수행이 가져온 변화에 놀라워했다. 전교생이 오백 명인 비시타시온 밸리 중학교가 이천칠 년에 침묵의 시간을 도입하자 정학률이 사십오 퍼센트로 낮아졌다. 그리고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 년 학기에는 학교 출석률이 구십팔 퍼센트로 올랐다. 지금은 졸업생 이십 퍼센트가 지역 명문 로웰 고등학교에 입학한다. 프로그램 도입 이전에는 이 명문 고등학교에 한 명이 들어갈까 말까 할 정도였다. 작년 캘리포니아주 교육부에서 진행한 학생 건강조사에서 놀랍게도 비시타시온 중학교의 학생들의 행복지수는 샌프란시스코에서 가장 높았다. 버지니아 사관학교에서는 후보생들이 효율적으로 전사가 될 수 있도록 교수들이 수행을 가르친다. 백 년이 넘는 전통을 자랑하는 명문 사관학교에서 후보생들의 정신을 단련하기 위해 명상 수행 강의를 개설했다. 버지니아 사관학교 심리학과 젤맨 박사는 진정한 전사는 공공의 이익을 위한 변화를 창조해 나가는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그런 전사가 되기 위해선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훈련이 필요하다. 수행은 후보생들이 두려움과 스트레스에 휩쓸리지 않고 효과적으로 대응하게 해준다고 설명했다.